여러분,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지금 여기 명동에 나와 있는데요. 일본의 스시로가 명동에 들어와 있다고 해서 먹방을 찍어보려고 해요. 제 뒤에 보이는 데가 바로 스시로입니다. 아, 저 일본 초밥 너무 좋아하거든요. 일본 체인점 스시로가 한국 명동에 있습니다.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지금부터 함께 가시죠. 초밥 내비게이션에 누르면 여러분 전체 화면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터치로 움직일 수 있어요. 야, 이거는 저 일본에서 못 봤거든요. 한국 명동 지점에 이렇게 이런 게 있다고?